여러분 안녕하세요. 목가 화분입니다. 어, 오늘 저 기다리셨나요? <laughs> 어, 지금 어, 가마를 제가 오늘 지금 한 삼십 분 전에 급하게 열었어요. 원래는 다들 어제 뭐 저희가 올려드렸어야 맞는데 화분이 조금 이제 늦게 가마를 떼는 바람에 이렇게 조금 늦어졌어요. 나름 기다리실까봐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였답니다. 그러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 전체적인 요번 오늘 공구할 화분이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 텐데 보시고 이렇게 전체적인 이제 느낌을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따 네 시부터 동영상 띄워드리는 거 아시죠? 다섯 시 전까지. 그때 다시 공구할 화분은 차분차분하게 보시고 찜 하시면 되세요. 전체적인 느낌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거 초콜릿 분이잖아요. 워낙 인기가 좋아요. 요 다육이를 심었을 때 요 위에 요 윗부분이 초콜릿 요 색 부분이 다육이를 너무 예쁘게 잘 감싸주더라고요. 제 뱀님들께서 올리신 거 보셨죠? 그래서 너무 하-, 다육이를 예쁘게 잘 받아주니까 이 초콜릿 분의 요 밑에 부분과 위에 부분의 조화로움이 너무 다 예쁘다고, 뭐 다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거의 실패가 없어요. 그래서 어, 뱀님들께서 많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인기도 워낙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 초콜릿 분은 다시 한번 제작을 해드렸고, 그리고 제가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여기 초콜릿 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프릴분 있잖아요. 프릴분도 색감이 이렇게 달라요. 요번에는 요번 프릴분은 약간 무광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세요. 약간 파란 계열이 섞여 있을 때는 광이 조금 있었죠? 근데 요번 거는 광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느낌이 조금 더 차분하면서 그렇다고 광이 없다고 해서 조금 막 화려한 맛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나름대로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사이즈가 요번에는 초콜릿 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프릴분도 그렇고 큰 사이즈는 거의 안 뺐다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의 저희가 간혹 몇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가까운 그 내경이 팔에서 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그런 거 많이 빼드렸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왜냐면 화분을 조금 큰 것도 좋아하시는 분 계시지만 약간 요렇게 조금 작은 스타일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큰 거를 심는 반면에 작은 아이들을 심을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요번에는 굉장히 큰 사이즈로 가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콩분은 절대 아닙니다. 콩분의 한 세 배, 네 배 크기는 돼요. 세 배 크기는 돼요. 세 배, 네 배, 세 배 정도 되겠다. 그 콩분은 절대 아닌데 기존에 내경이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들이 빠졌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 아래 단계로 저희가 요번에는 어, 선보여 드린다는 점, 그 점 저기, 어, 그렇게 이해하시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럼 한 가지씩 차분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애가 초콜릿분이죠? 초콜릿분. 아우, 이거 보세요. 보시면 요 아래 하고 위에 요 초콜릿 이 받쳐주는 이 느낌, 이렇게 초콜릿분은 정말 이 느낌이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화분을 이렇게 다육이를 받쳐주는 이 힘 너무 예뻐요. 어떤 거를 심어도 정말 예쁘게 받쳐줘요. 그러니까 이 초콜릿분은 내가 뭘 심을까 거의 고민하지 않으시고 그냥 집에 있는 거 내가 자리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무거나 올리셔도 너무 예쁘게 잘 받쳐주니까 그 점은 어, 걱정하지 않고 심으셔도 되세요. 요거는 지금 그냥 제가 심지 않은 거 이미지로 보여드린 거고, 지금 보시면 제가 초콜릿분 같은 경우 제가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 얘가 높이가 한 팔 점 팔, 팔 점 칠 정도 되네요. 네, 그리고 지금 내경이 아니고, 아, 외경, 직경이 아니고 내경으로 봐드려요. 내경이 칠 점 오인데 당연히 직경은 이 안에 통 넓이는 훨씬 크겠죠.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세요. 그 정도 사이즈고, 그 다음에 요것보다 조금 더 요번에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요렇게 귀엽고 예쁘게 이렇게 보시면 얘가 어, 높이가 한 칠 점 구 정도 되네요. 그리고 안에 내경, 내경이 얘는 한 칠은 조금 안 돼요. 한 육 점 칠 정도 될 것 같아요. 육 점 오, 육 점 오 조금 넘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요 안에 넓이는 당연히 직경이 아니기 때문에 넓이는 넓어요. 통이 좀 있어서 흙은 많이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렇게 예쁘게 귀염귀염하게 요렇게 요번엔 초콜릿분이 요런 사이즈로 요런 느낌으로 간다는 점. 물론 이렇게 초콜릿분도 어, 이렇게 사이즈 비교하시면 보이시죠? 조금 더 널찍한 애도 있어요. 지붕도 널찍하고 안에 이렇게 사이즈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보다, 지난번 선보였던 초콜릿 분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은 거지 굉장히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는 점. 그러, 어, 조금 음, 부피를 조금 덜 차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조금 작은 다육이 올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한번 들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초콜릿분은 사이즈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귀염성 있게 올릴 수 있도록 제가 저희가 이렇게 요번엔 제작을 했고요. 아, 요 느낌도 봐드릴게요. 아, 요거 프레르볼랑 제가 딱 하나 올려놓은 건데 요거 보세요. 초콜릿분인데 위에서 요거 저희 다 심어놓은 거 아니라는 거 아시죠? 그냥 이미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초콜릿분이 이렇게 받쳐주는 이 느낌 너무 잘 받쳐줘요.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머리 하나짜리, 일두짜리 이렇게 심으셔도 너무 예뻐요. 꽉 차게, 물론 저는 꽉 찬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꽉 차게 심는 것도 되게 예쁘고. 어, 그런, 그런 다음에, 어, 예, 또 요거 이렇게 초콜릿분 아까 이렇게 보여주는 이렇게 꽉 찬 느낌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꽉 차게 심어도 너무 예쁘다는 거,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어, 초콜릿 분인데 저희 쪽에 중간에 왜 가마솥분이라고 한번 막 달린 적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이게 그냥 블랙으로 뺀 거예요. 이게 지금 백자토인데 백자토에 이 이렇게 초콜릿 분을 초콜릿 분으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블랙 분, 블랙으로 색깔을 입혀서 일명 이렇게 저희 뱀님들이 가마솥 같다고 가마솥 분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말 깔끔하고 예쁘게 잘 나왔어요. 예, 보시, 보이시려나 더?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잘 나와서 지금 요번에는 어, 샘플로 저희 작가님께서 한번 해봤어요. 어떤 느낌이 날지 한번 보셔야 되기 때문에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생각 이상으로. 그래서 요거 지금 오늘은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세 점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다음 파트에 작가님께 제가 말씀을 드려서 반응이 괜찮으면 더 요 가마솥분은 블랙으로 더 제, 더 만들어 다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선보일 수 있도록 제, 어, 준비를 할 테니까 요번에 이렇게 보세요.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이렇게 요 가마솥분은 저도 정말 하나 소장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데 하지만 딱 세 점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뱃님들한테 양보를 한다는 점. 예, 너무 예쁘죠. 받쳐주는 힘도 예쁘고 이렇게 가마솥분도 저희가 요번에 블랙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요 가마솥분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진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것도 높이가 한 칠 점 칠, 그 다음에 안에 내경 입구 사이즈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정도 됩니다. 당연히 요 안에 통은 더 넓죠. 그리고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속파기 분의 특성이 조금 다른 분에 비해서 두껍고 무겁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뭐, 어, 다른 분들은 어, 무거워서 싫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이게 두껍기 때문에 여름에 그 뜨거운 온도를 어, 이렇게 다육이가 이렇게 상, 이렇게 화상 입지 않도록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고, 겨울에는 찬 그 기온에서부터 그 두꺼운 감이 또 그 찬 기온을 막아주는 거고, 그래서 속파기 분이 내가 들기에는 약간 무게감이 있지만 다육이한테는 그 정도로 좋다는 점. 그래서 굳이 얇게 팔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 속파기 그 분의 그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속파기 분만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얇게 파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그 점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요번에 이제 프릴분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프릴분은 요렇게 어, 색이 위에가 이렇게 진한 밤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밑에 부분은 조금 비슷하지만 위에 색깔을 이렇게 밤색으로 저희가 이렇게 해드리면서 지난번 그 파란 계열의 프릴분하고는 좀 느낌이 많이 달라요. 어, 그렇지만 얘도 너무 느낌이 예뻐요. 이렇게 좀 차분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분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거는 지금 제가 여기가 조금 그늘져서 조금 어둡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번에 이렇게 저희가 프릴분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좀 환한 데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위에를 귀염성 있게 요번에는 이렇게 기존에는 이렇게 보시면 좀 요런 느낌이잖아요. 위에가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약간 쭈구리 분으로. 근데 요, 요번 거는 어, 쭈구리 분도 이렇게 위에 부분도 그런 게 있지만 이렇게 물결 모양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물결 모양 되게 귀여워요. 물결 모양도 이렇게 여자여자해요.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이 물결 모양이 너무나 귀엽고 깜찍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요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올린 이미지 컷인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느낌 이렇게 보시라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막 돌아가요. 죄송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그 다음에 안에 입구 사이즈입니다. 입구, 입구가 한 칠이 조금 넘네요. 네, 요 안에는 동글동글 더 여유 공간이 있다는 점. 그러니까 요 사이즈는 그렇고요. 그리고 요게, 어, 요거는 아까 지금 그것보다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큰 거는 사이즈가 얘는 팔 점 오 정도 되네요. 그리고 안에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가 넘어요. 팔은 조금 안 되고 한 칠 점 칠 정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사이즈 이렇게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요번 프릴분은 이렇게 입구가 물결 모양으로 이렇게 이쁘게 꽃잎을 이렇게 조금 연상하는 그런 모양이긴 하죠. 이렇게 이런 기존에 이렇게 쭈구리 느낌 있고 옆에 이렇게 물결 모양. 그러니까 두 가지 느낌이 이렇게 조금 달라요. 하지만 두 가지 모두 다 예쁘죠. 아시다시피. 네. 그래서 이렇게 프릴 모양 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보여드리는 거, 요건 백자토예요. 백자토로 풀분을 만들어 드렸어요. 요 느낌 어떠세요? 깔끔하죠? 지난주에 이렇게 비슷하게 선보여 드렸어요. 그냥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쭈구리 분으로 위에를 이렇게 프릴 모양으로 잡아 드렸기 때문에 조금 느낌은 다르실 거예요. 그렇지만 얘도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지금 보시면 두 개가 사이즈가 다르죠. 이렇게, 이렇게 대표적인 것만 우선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얘는 지금 높이가 한 팔 점 이삼 정도 되고 얘는 칠 점 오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입구 사이즈가 얘는 한 칠 점 오, 얘는 칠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비교도 되시죠. 이렇게 통 비교도 좀 되시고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사이즈가 요번에 오늘 선보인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굉장히 예뻐요. 요것도 막 깔끔한 느낌. 한 점 정도, 요거는 한 세트분 정도는 이렇게 소장을 하셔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미지 컷 보여드립니다. 그 조금 큰, 이게 사이즈가 조금 큰 애와 조금 작은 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이렇게 다육이 얹었을 때 이렇게 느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풀분 요번에 이렇게 저희가 어, 저렇게 약간 밤색 느낌이 나는 풀분과 이렇게, 어, 이렇게 파스텔 느낌이 나는 이렇게, 이렇게 백자분으로 해드렸어요. 요거 요거 제가 아까 핑크루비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봤, 이렇게 얹어봤어요. 와, 너무 예쁘죠? 왜 지금 조금 어두워서 느낌이, 어, 잘 전달이 안 되네요. 제가 이거 이미지 컷은 이따가 밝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보여, 이렇게 보세요. 밝은 데서 사진으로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느낌 보시면 되세요. 너무 예쁘죠? 이 받쳐주는 느낌. 고급스럽죠? 이렇게 지금 오늘 저희가 이제 선보여 드릴 아이들이에요. 신상 화분이죠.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오늘도 꼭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예쁜 분 꼭 선점하셔서 이게, 어, 목가분만이 가지고 있는 그 정말 예쁨과 아름다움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밴드에 들어와 보시, 들어와 계신 밴님들이 어, 저희와 함께 하시는 거고요. 물론 저희 걸 알아봐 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께 어, 좋은 다육이 건강에 아주 좋은 화분을 만들고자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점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오늘 어, 여덟 시, 저녁 여덟 시부터 찜 시작인 거 아시죠? 제가 밴드 여기저기에다가 뭐 네이버 시계를 이용해서 찜을 하라는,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공고 관련해서 글도 올려드렸으니까요. 그 점, 어, 파악하셔서 여러분들 이렇게 찜 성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오늘 어, 신상으로 나갈 화분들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만족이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땐 한 개도 예쁘지 않은 게 없어요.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한 세트로 받고 싶죠. <laughs> 저도 받고 싶어요. 저도 받고 싶어요. 저 정말 한 개도 없어요. 신상분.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들 저희가 수량이 부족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 나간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많이 찜 해주시고요. 오늘 어, 즐거운 어, 일요일 하루 되시길 바래요. 고객님, 어, 지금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동영상 보시고 얼른 나가셔서 나들이 하시고 그런 다음에 저희 이제 동영상 올라오면 찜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준비들 해주세요. 네, 저희 지금까지 저희 목가 화분이었고요. 어, 밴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